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대독해 드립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아멘. 날이 갑자기 많이 추워져 가지고 어, 위축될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추위를 뚫고 어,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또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새해 이제 또 이틀째입니다. 벌써. 네, 우리 주님께서 새해를 열어주셨는데 이 새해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근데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새해가 되면 또 연말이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기대합니다. 이제는 좀 달라지겠지, 새해니까 뭔가 좀 새로워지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바랍니다. 그런데 또 막상 시간을 지나다 보면 현실은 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시간은 바뀌었는데 새해에는 뭔가 그래도 기대가 있었는데 삶은 그대로 그냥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려고 하는, 한다고 하는데 내 삶에는 왜 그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가? 그것은 막연히 우리가 잘 될 것을 기대하지만 생각과 내 삶의 방식은 여전히 보면 과거에 그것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바뀌었는데, 해는 바뀌었는데 태도와 선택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삶에서 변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우리가 분명히 해야 새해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새해는 자동으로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과 태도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지 않으면 새해는 그저 새로운 날짜일 뿐, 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성경은 한 번도 해가 바뀌면 새해는 그러면 인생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변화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사람이 그 역사하심에 합당하게 반응할 때 비로소 그것이 우리 삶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포로로 살아가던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들은 새 삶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그 답답한 상태를 어떻게 풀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자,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도 이 새해에 이제 하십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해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시는데 나는 무엇을 붙들고 새해를 살아갈까? 어떤 태도와 방식으로 새해를 살아갈까? 이게 하나님의 새 일을 하심과 우리의 반응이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새 일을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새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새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가장 먼저 우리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저 과거를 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억을, 모든 기억을 지우라는 명령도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 과거를 기준으로 현재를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은 늘 과거에 묶여 있었습니다. 출애굽 시의 영광을 기억했습니다. 홍해가 정말 그 능력으로 갈라졌던 것도 기적, 그 기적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러한 경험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늘 불평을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아, 애굽에서 살때는, 살, 살던 그때가 어, 좋았다. 그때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셨는데, 그래가면서 늘 현재는 과거의 기억 속에 묻혀 있으면서 현재 어려움 속에 보면 이 불평과 불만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가 좋았다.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셨는데 내가 그때는 참 은혜 충만했는데, 이것은 얼핏은 신앙인 것 같지만 사실은 현재에 불만족하고 있다고 하는 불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성공이든 실패든 과거만 회상하고 있으면 현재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합니다. 이 믿음 생활에서의 위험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시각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전에도 해봤는데 안 돼. 그래가면서 보면 지금도 어떻게 새 마음으로 무엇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꼭 얘기하다 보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그건 내가 다 해봤는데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대안이 뭐, 뭡니까? 물어보면 몰라요 그래요. 왜? 과거의 실패의 경험에만 매여 있어서 현재에 무엇을 해볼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과거가 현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죠. 성공도 우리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 과거의 은혜, 과거의 헌신만을 생각하는 것이 현재의 은혜와 성공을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 성공은 성공의 기억대로, 실패는 실패의 기억대로 이 과거로 흘려보내고 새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늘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달라질 수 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면 달라질 수 있다. 자꾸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하셨죠. 하루치만 거두도록 하셨습니다. 어제의 만나를 쌓아두면 다음날 바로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의지하며 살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은혜를 받으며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은혜를 가지고 살라고 그러신 것입니다. 과거의 은혜, 과거의 기억과 태도를 갖고 오늘을 살려는 것은 만나를 썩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과거의 은혜를 부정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은혜를 과거에 묶어 두지, 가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과거는 하나님 안에서 감사로 정리하고 현재는 새로운 마음과 순종으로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는, 맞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새 마음, 새 태도, 새로운 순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늘 새로운 마음, 새로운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 날마다 새 마음, 새 태도와 새 순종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더 잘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새 일 하시는 것을 우리 삶 속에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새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는 그 마음을 순종으로 헌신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실 때 내 마음뿐 아니라 내 삶도 새롭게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시작하리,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일을 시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끌고 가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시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르는 사람들에게만 그 새 일이 비로소 그 사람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으로 이 앞에서 절대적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방식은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과 헌신 속에 우리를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이게 안 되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기만 하고 제자리 걸음일 수가 있습니다. 뭐 하는 것 같은데 인생의 풍파도 많고 뭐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돌아보면 별로 진전된 것도 없고, 왜 그렇습니까? 대부분이 보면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인도하심을 제대로 따르지 않으니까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자고 하는데 저는 됐습니다 그러고 제자리 걸음만 하니까 진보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 삶에 새 일을 행해 주세요. 그러나 정작 삶의 주도권은 내려놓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삶에 진정한 변화가 있지 않는 것입니다. 가자고 하는데 버티고 있는 거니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삶, 은혜의 삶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러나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자기를 우리가 따르기를 바라십니다. 마음을 바꾸고 자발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고삐를 뚫어서 그 고삐를 잡고 우리를 그렇게 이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자발적 헌신이 필요합니다. 말씀에 반응하며 인도하심에 반응하며 결단하고 따르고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배가 이미 항구에 와 있습니다. 선장은 이제 모든 준비를 끝냈습니다. 목적지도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배가 내 바로 눈앞에 있어도 배에 올라타지 않으면 그 배가 아무리 좋은 배라도 나와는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새 일을 다 준비하시고 맞춰 놓으셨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새 일이라는 배에 올라타는가 올라타지 않는가입니다. 순종은 그 배에 올라타는 것이고 헌신은 그 배의 선장에게 항해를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일은 그저 계획하는 것으로, 마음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순종의 걸음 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새로운 일을 펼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부를 드리지 않는 헌신은 결국 아무것도 드리지 않는 것이다. 우리가 새겨 들어야 됩니다. 순종을 뭐 우리 신앙 정도 되면 순종이 뭔지 그런 거 모르고 순종을 전혀 안 하는 망아지같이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내 뜻 반, 하나님 뜻 반, 아, 요 정도면 되겠지. 이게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그렇다고 확 하는 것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배에 온전히 올라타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배에 온전히 올라타는 것이 순종이고 헌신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믿음 생활과 삶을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간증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순종과 헌신은 부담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이 은혜의 초청에 대한 응답이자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헌신은 하나님께서 내신 길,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은혜의 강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약속하십니다. 길을 내겠다고 하십니다. 강을 내겠다고 하십니다. 불가능한 곳에서 새 일을 시작하시겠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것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길은 서서 구경하는 사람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헌신과 순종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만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갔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길을 잘 모르지만 그 믿음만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구체적으로 순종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믿음이 자라고 자라고 은혜가 더 임하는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만을 따라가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렇게 인도하시네. 내 방식으로 내 힘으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강하고 흥하게 하시네. 그걸 깨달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본회퍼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해한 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 속에서 이해가 시작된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면 순종하다 보면, 아, 말씀이 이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 속에서 이해가 시작됩니다. 토마스 아 켐피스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자신을 설명하신다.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 능력을 경험하는 지름길입니다. 순종할 때 내 생각과 계산, 형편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말합니다. 주님, 길을 보여주시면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웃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순종으로 한 발만 더 내디뎌라. 그 길은 그 다음에 생길 것이다. 이 하나님께서 쭉 경로를 다 보여주시고 그런 것은 거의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다 보면, 뒤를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일을 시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순종하고 헌신함으로 그 새 일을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나는 여전히 그저 옛 삶의 방식, 옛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나를 드리면서 나아가십니까? 새 마음을 갖고 순종과 헌신을 새롭게 함으로 새해에 행하시는 주님의 새 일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꼭 연초에만 생활을, 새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날마다 순간마다 새롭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능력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께 주도권을 맡겨드리고 순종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계산, 내 경험, 내 고집을 버리고 따르면 비로소 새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변화시켜 주심을 경험하고 간증하며 믿음이 자라며 살 수 있습니다. 광야 같은 삶에도 길이 생기고 사막 같은 현실에도 강이 흐르게 하실 것입니다. 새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께 새 마음을 품고 날마다 날마다 나를 드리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영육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우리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옛 생각과 옛 태도를 버리고 또 그것을 버리게 하시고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내가 올해 너희에게 새 일을 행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옛 생각과 태도를 버리고 날마다 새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공이든 실패든 과거의 기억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새 마음을 품고 모셔드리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내 생각과 내 방식을 넘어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새 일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믿음을 우리에게 더 크게 하시고 순종의 걸음을 더 크게 내딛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정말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이 새롭게 일하심이 가득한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충만하게 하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